갑시다. 자, 준비했고요. 이거를 미리 미리 아니지. 내 콧구멍에다가 딱 쑤시자마자 이거를 쑤셔 놓을 거야. 여기다가. 그러면은, 아, 뭐야, 가지마. 시작하자고. <coughs> 아, 어, 더 길어졌네 이거. 아, 어? 아유, 얘를 덮어. 아, 자, 갑니다. 한 방울, 두 방울, 세 방울, 세 방울. 표 안 나네? 한 방울 더, 어, 두 방울 더. 대기. 대기하면은 나와야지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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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그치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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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나 음성이지. 항상 음성이었으니까. 근데 이거 되게 길어졌다. 봐봐, 봐봐. 또 안 나오잖아. 어. 봐봐. 또 안 나오네. 어. 또 안 나오고, 이제 시점에서 더 보여야 되나? 아니지? 어. 쫙, 쫙, 쫙 하면은 이제 저기도 이제 찌에서 이제 빨간 물이 나오죠. 어, 빨간 선이 나오죠. 음, 그래요. 지극히 음성. 어, 지극히 음성. 어, 더, 더 진해진다. 어. 여기 보시면 더 진해진다.
아, 참고로, 참고로 우리 가족들은 다 코로나 양성이었었는데, 어, 확진이었는데 나만 음성. 어, 어, 그래요. 내가 잘못 치는 게 아니라, 어, 나는 음성. 좀 더 부어볼까? 어, 양성일 수도 있잖아. 저기 쫙 부었을 때, 어, 갑자기 막 이렇게, 어. 야, 이거, 이거, 이거 갑자기 약물이 뭐 나왔어. 이럴, 이럴 수도 있잖아. 네, 음성. 음성이면 뭐 좋은 거죠? 어, 그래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음성. 이, 저는 이제 이 알파벳 T하고는 굉장히 안 어울리는 그런 사람인가 봐요. 어. 이 C하고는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이제 뭐 모르겠어. 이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음성입니다.